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에스더서 묵상 새롭게 시작합니다. 오늘 에스더 일 장 일 절로 구 절의 말씀, 잔치를 베푸니라, 잔치를 베푸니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키워드는 왕의 잔치예요. 자, 이제 상상해 보세요. 잔치, 결혼식, 뭐 돌잔치, 칠순잔치 등등 잔치예요. 뭐가 생각이 나십니까? 우선 진수성찬, 예, 잘 차려진 식탁이 생각납니다. 뭐가 생각나십니까? 옛날로 말하면 흥겨운 노래가, 또 사람들의 시끌벅적한 담소, 이야기 나눔이, 이것이 잔치 자리에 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잔치 좋은 거예요. 오늘 결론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잔치의 기쁨과 잔치의 감사함과 잔치의 흥겨움이 흘러 넘쳐야 한다. 얼마나 소망합니까? 얼마나 간절합니까? 그러한 주님의 복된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넘치길, 잔치가 되시길, 페스티벌, 축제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세 가지의 잔치가 나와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백팔십 일. 와, 여러분 한 달에 삼십 일이잖아요. 백팔십 일이면요 반년입니다. 육 개월입니다. 육 개월 동안 주구장창 잔치가 열리는 왕의 잔치가 나옵니다. 또한 오 절로 팔 절까지를 보시면 백성들을 위하여 또다시 칠 일간 이루어지는 잔치가 나오고요. 오늘 본문 구 절에 보시면 여인들을 위하여 다시금 베풀어지는 잔치가 나옵니다. 잔치로 시작해서 잔치로 마치고 있어요. 자, 이 왕의 잔치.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나오는 이 왕의 잔치, 누가 초대받은 줄 아세요? 오늘 본문 삼 절을 보십시오. 왕위에 있은 지 제삼 년에 그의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 바사, 메대의 장수와 각 지방의 귀족과 지방관들이 다 왕 앞에 있는지라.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백팔십 일 동안 열렸어요. 육 개월 동안. 왜 이런 오랜 기간이 이루어졌는가? 그것은요, 페르시아가, 이 바사 제국이 너무나 컸기 때문입니다. 엄청나게 컸어요.
오늘 어, 일 절에 보면 백이십칠 지방, 우리말로 말하면 경기도, 어, 뭐 경상북도, 경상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충청남북도, 강원도 등등 도가 있잖아요. 도지사가. 그게 백이십칠 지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마어마합니까? 저 멀리 끄트머리에 있는 도지사가 이 수도 수산궁까지 오려면 시간이 얼마나 걸렸겠어요. 그래서 백팔십 일 동안 잔치가 진행되었다. 이것은요, 그 기간이 길어진 것은 멀리 있는 지방관들과 어, 그 리더십들이 어, 이곳으로 오는 데까지 걸리는 그런 모든 시간들을 감안하여 그 긴 시간이 잔치의 자리로 이루어졌다. 우선 이걸 생각하면 됩니다. 또한 앞서 말씀드렸어요. 오 절로 팔 절까지는요, 백성들을 위한 잔치였거든요. 자, 오 절 한번 보세요. 이 날이 지나매 왕이 또 도성 수산에 있는 귀천간의 백성을 위하여, 귀천 뭡니까? 부귀한 자, 귀한 자, 천한 자 등등 상관없이 백성들을 위하여 왕궁 후원들에서 칠 일 동안 잔치를 베풀세. 수산궁에 머물고 있는 백성들을 위하여서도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귀족들만의 잔치, 자기들만의 잔치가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을 위한 잔치가 이루어졌어요. 또 하나 구 절 보세요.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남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자매님들도 함께 잔치의 자리에 기쁨과 감사를 나눌 수 있도록 아예 여인들을 위한 잔치를 왕후 와스디가 베풀었다. 자, 이처럼 오늘 키워드는 단연코 잔치입니다. 여러분, 에스더서 지난 수요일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역설, 역전, 그리고 죽으면 죽으리이다. 근데 단지 우리의 결단, 우리의 뭔가 헌신으로만 끝날 것이 아니라 그것이 진짜가 되기 위해서는 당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이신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헌신, 그것이 우리들에게 모든 출발점이 되어져야 한다. 자, 이 안경으로 에스더서를 보면 좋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역설적인 거예요. 단 한 번도 하나님이 나오지 않는데 그 어느 성경 못지않게, 아니 더 하나님의 손길이 얼마나 분명하고 얼마나 세세한가를 이제 우리는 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보십시오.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니라.
이 잔치의 목적이 있습니다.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 위엄의 혁혁함, 이것을 나타내고자 함이었습니다. 자, 어마어마한 잔치가 열리고 있고 나라의 영광스러움과 부함과 위엄을 나타내고자. 그런데 여러분, 아하수에로 왕이 이렇게 하듯이, 아니 이렇게 어, 정말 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누굴 떠올리셔야 합니까? 누굴 생각하셔야 합니까? 그렇죠. 우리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잔치를 베푸셨습니다. 그 잔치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구원의 잔치죠. 생명의 잔치죠. 다시 살아남의 잔치죠. 그 잔치를 누구에게요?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자에게. 그 잔치를 베푸셨고 지금도 베풀고 있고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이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날까지 그 구원의 잔치, 생명의 잔치는 이제 우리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계속해서 펼쳐나가며 그 잔치로 사람들을 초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오늘 사 절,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부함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움과 하나님 나라의 위엄의 혁혁함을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말씀을 정리할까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천국 잔치에 이미 초대를 받았고요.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그렇게 믿음의 여정의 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잔치 즐기십시오. 그 잔치의 자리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드높이며 우리 나아가십시다. 또한 우리 예수호매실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움, 하나님 나라의 부함, 하나님 나라의 위엄의 혁혁함을 우리 나타냅시다. 에스더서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역설, 하나님의 역전, 그리고 하나님의 열심, 그 부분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며 오늘 금요일 한 날 주님 앞에 온전히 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움과 부함과 위엄의 혁혁함을 주님 아버지 앞에 내어 맡기며 그렇게 나아갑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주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